내가 마음이 불편하면 실행을 하지 마시라. 스킬이 늘어갈 때까지. 두둥. 이십삼 년 삼월 십이일? 삼일인가? 어, 맨날 똑같은 날, 그날입니다. 어제보다 하루 빠른 날. 아니지? 말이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아침. 꽃샘추위도 오고 봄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는데 생각보다 조금 오네요. 어, 지금 저쪽에 거시기 언니야, 옥상 언니야, 이제 긴장, 어? 긴장 타겠는데? 역시 내 싹 영하 삼 도에 싹 얼어 죽는 거 아니야? 어, 저 핑크 장갑 저 새끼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 말 안 듣고 해갖고 발 쭉 못 받고, 어? 이 비닐 막 둘러 치겠지. 안 봐도 훤합니다. 근데 뭐 이거 뭐 정해진 답이 없잖아요. 영하 삼 도에 어, 가냐? 비를 맞았으니까. 그것도 뭐 하루 이틀인데, 내가 평상시에는 식단 조절 잘 했는데 밥을 좀 많이 먹었어. 그것도 새벽에. 어? 근데 그 베란다에 싹 새벽에 밥을 먹는데 겁내 쌀쌀한겨. 그럼 배탈이 날까요? 죽을까요? 어찌 그거랑 갖다 붙이냐 하겠지만 똑같습니다. 소화불량, 소화불량. 저온에서 흠뻑 먹고 증산작용이 채 일어나지 않은 시점에 항상 고여있고 날씨가 갑자기 팍 춥다 그러면 소화불량 사태가 나타날 수 있죠. 근데 그 소화불량이 지속적이고 장기적인 게 아니라면 그냥 뭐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돼. 그런데 항상 제가 말씀드릴 때 어떤 식으로 말씀드리냐면, 내가 마음이 불편하면 하지 마시라. 어떤 것이 좋고 나쁘고 누군가가 뭐를 해서 좋다고 하고 누구는 이렇게 하는데, 내가 마음이 불편하면 실행을 하지 마시라. 내가 스킬이 늘어갈 때까지. 그것이 정답입니다. 식물은 정답이 없는데 이건 취미생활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정답입니다. 내가 어떤 것을 했을 때 편안해지고 좀 무덤덤하다면 그것이 좋은 겁니다. 안 그래도 방금 그 고딩다육 친구 아랫동네 어, 이렇게 얘기하다가 제가 아멘 뭐 이렇게 한 게 있는데, 음, 할머님은 득도를 하신 거고 스킬이 올랐고 마음이 편한 거고, 아직 그 친구는 고딩이라 마음이 불편하지. 의욕이 앞섰으니까. 아무튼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너무 걱정을 어, 판단해서 하시기 바라고. 제가 이 짓을 몇 년 했습니까? 이 짓을 식물생활 한 십칠 년, 십팔 년 됐고요. 뭐 취미가 아니고 전문적으로 관여까지 포함하면 다육생활 십사 년, 뭐 십오 년? 십사 년인가? 뭐 그렇게 됐는데, 여러분들한테. 그것도 제가 매니아에서 출발한 것도 아니고 하루 이틀 듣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약간 이제 패턴처럼 이어지는데, 아, 지금 계절에는 굳이, 어, 무리하게 하지 말자. 그리고 여러분들 스스로 깨닫고 느끼고, 어, 경험해보고 그러다 보면 마음이 안 불편해져. 어제 저기 그 저쪽에 키핑장 언니 아들 두 분도 오셔가지고 나는 요번 주 추위 끝나면 줘야지, 나는 여태까지 저번에 뭐를 안 했으니까 아, 영하 삼 도 영하 일 도는 그냥 버티겠군, 이렇게 본인들이 자신 있어 하잖아. 그렇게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마음을 가져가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짓을 하는 겁니다. 이 짓. 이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 말이 맞고 아니고 틀리고 그런 문제가 아니라 내가 마음이 불편하지 않을 때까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거 영상을 찍고 원래 붙이려다가 너무 쓸데없이 길어질 것 같아서 어, 스케줄 말씀드렸죠. 꽃샘추위 지나면 어, 약물 전체 살포하는 거는 꽃샘추위 지나면 실행을 할 거고, 어, 분갈이도 뭐 어차피 저희는 일 년 내내 열두 달 분갈이를 하는 것이니까 뭐 특별하게 다른 건 없는데, 오늘 제 기준에서 말씀드리면 저는 비를 안 맞춘 애들은 마음이 불편하질 않아요. 저온순화 과정을 충분히 다 거쳤고 하우스가 또 춥게 유지가 됐던 곳이니까 그렇고, 어, 덮는 거 안 덮는 거 없고 저짝 저짝 자식하고 얘네들 요거는 지금 하우스 얘네들만 안으로 좀 꺼내놓고, 그래서 제가 삽목판에 좀 담아놓은 이유가 있어요. 그렇게 할 것 같아. 결론, 내 마음이 편안해지면 되는 겁니다. 저거 레티지아 영상을 한번 찍어봐야 되겠다. 아, 미루다 미루다. 오늘 손님 없을 것 같아서. 요거 이쁘잖아, 펄빈. 요것도 제가 픽했는데 아직은 큰 반응은 없어요. 조만간 연분홍빛을 떼어서 판매가 많이 될 것 같은데.